찐 아재들 퇴근하고 오지게 몰려가는 곳. 예쁘게 나와주는 쫄깃쫄깃한 문어숙회에 국민 소화제 안주 찰진 광어회 시켰더니 서비스로 나와주는 알 오지게 품은 청어구이, 마무리로 해장 깔끔하게 돼버리는 생대구탕까지 소화제 꺾으면서 술이 바로 깨버리는 십칠 년 업력 숨은 횟집 노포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 인사드립니다. 오랜만에 부평 쪽 방문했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은 부평시장역에서 도보로 삼 분 정도 거리이고 차를 가져가실 분들은 근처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곧 다가올 명절을 맞아 우리 아재들 죽마고우 만나 깔끔하게 소화제 한 잔 꺾으시라고 소개해올리는 집이라고 봐야죠. 가게 내부는 우리 아재들이 딱 좋아하는 분위기라고 봐야 하는데요. 낮은 천장과 다닥다닥 붙어있는 테이블이 세팅되어 있고요. 딱 봐도 찐한 아재, 아지매들이 앉아 오손도손 소화제 꺾고 계셨습니다. 메뉴판도 자필로 오늘의 메뉴를 적어놓으신 게 눈에 쏙 들어오니 좋았고요. 세 명이 방문했고 광어, 문어숙회, 생대구탕 주문했습니다. 사실 이날 바로 들어온 대방어 녀석이 제 시선을 끌긴 했는데 최근에 방어를 먹어 제끼기도 했고 요즘 원가가 참돔급이라는 광어를 먹는 게 이득이라고 봐야죠. 밑반찬은 김치와 피클 그리고 콩나물국이 나와줬고요. 맛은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딱 그 정도 맛입니다. 막장 한번 정성스레 비벼주고 소화제 한 잔 바로 꺾어버렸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문어숙회가 나와줬습니다. 양반들이 오지게 좋아했다는 문어숙회, 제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은 문어숙회 다 좋아하실 거라고 봐야죠. 정성스레 삶아진 녀석을 입에 넣어보니 왠지 식후에 곤방대를 물어야 할 것 같은 기분 들었고요. 광어를 빨리 먹고 싶어 이리 오너라 를 외치려던 찰나에 바로 실한 광어 녀석 가져다 주셨습니다. 오랜만에 마주한 녀석인데요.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 꽤나 가격이 올라버린 이 광어, 사장님도 가격을 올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고 계셨으니 아직 이만 원일 때 빨리 방문하셔야 한다고 봐야죠. 회전율이 좋아 횟감이 싱싱하다고 느껴졌고 뭐 사실상 이게 맛없으면 말이 안 되겠죠. 그렇게 또 소화제 한 잔 꺾어주고 본격적으로 먹기 시작했습니다. 메뉴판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주를 삼만 원 이상 시키면 이 청어구이를 서비스로 내어주시는데 배가 불룩한 이 녀석 알을 제대로 품고 있네요. 보통 다른 데서 내어주시는 꽁치만큼 가시가 많아 발라먹는데 애 좀 먹었고요. 살코기보다 이 청어알이 정말 바삭하고 고소하니 죽마고우랑 가시더라도 절대 양보하지 마시고요. 또 정신없이 먹고 있는데 조금 삶아 놓으셨다며 벌교 꼬막을 서비스로 주시네요. 장사하기 참 힘든 시기이실 텐데도 요렇게 마음으로 대해주시니 왜 단골들이 계속해서 찾아오는지 바로 알 수 있었고요. 이제 마무리로 주문한 생대구탕 차례입니다. 원하시면 뽀얀 국물에 지리탕으로도 주문이 가능하고요. 전 고춧가루 팍팍 들어간 매운탕이 더 땡겨 요렇게 해달라 말씀드렸습니다. 푸짐하게 들어간 야채와 고도비만이었을 것 같은 대구 녀석이 살집 제대로 자랑해주고요.
탱글하니 식감 좋은 요 녀석 보고 있으면 또다시 소화제 안 꺾어줄 수가 없다고 봐야죠. 청어구이에 꼬막까지 서비스 받았는데 생대구탕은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다며 공깃밥 두 개를 또 공짜로 넣어주시네요. 요런 해잣집 소개해드리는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 보고요. 가스불 올리고 계속 끓여주면 어죽 비주얼 제대로 내주는데 아주 그냥 마무리 안주로 제격입니다. 먹으면서 해장이 돼버린다고 봐야죠. 그렇게 광어, 문어 숙회, 생대구탕에 소화제 세 병, 보리소화제 두 병 다 해서 팔만 오천 원 계산 완료하고 가게를 나왔습니다. 정말 배가 너무 불러 뒤뚱뒤뚱 걸을 수밖에 없네요. 인심 좋은 우리 사장님 너무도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일단 가게 분위기부터 우리 아재들 딱 좋아하는 노포에 양반이었던 전생을 회상시켜주는 쫄깃한 문어숙회, 그리고 요즘 횟집 사장님들이 비싸서 안 팔고 만다는 싱싱한 광어회를 이만 원에 드실 수 있고요. 얼큰한 생대구탕까지 드시면 캬, 오랜만에 만난 중마고우와 소화제 제대로 꺾으실 수 있는 집이라고 봅니다. 서비스로 청어구이, 꼬막, 어죽까지 내어주시니 이건 뭐 재방문 아니할 수 없는 숨겨진 노포라고 봐야죠. 곧 다가올 설명절 잘 보내시고 일월 일일에 하셨던 다짐 실천 안 하시고 구정 이후로 다시 각 잡는 분들 많으실 건데 꼭 다짐 지키시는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는 계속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